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영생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 말이 맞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영생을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영생의 질이 어떤 것인지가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예수님을 안 믿어도 영원히 살 수는 있는데 그게 영원한 삶의 질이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영원한 생명은 생명인데 구원을 받는 영생이 아니라 벌을 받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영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생이라고 하면 그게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인지 아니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영생인지 잘 구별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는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기적인 행동을 날마다 하고 교회에서도 직분자지만 행동을 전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자신의 신앙을 자랑하고 다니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 이미 구원받았다. 영생의 확신이 있다. 물론 영생하는 것은 맞지만 어떤 영생인지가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영생의 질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선택받은 축복의 백성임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영생을 약속받았다고 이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삶의 질과 믿음의 질이 결코 좋지 않다면 이 영생이라는 것도 축복받은 민족이라는 것도 별로 사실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들이 다른 사람들과 구별이 됐다고. 이 사울왕을 한번 보십시오. 스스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들에게 죽을 수 없다고 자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사울이 정말 어떤 질의 삶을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축복받은 민족으로서 영생의 삶을 하나님이 약속했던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그들 스스로 이렇게 믿음의 질을 떨어뜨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질을 떨어뜨린다면은 결코 그 결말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많은 유대인들, 이스라엘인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제대로 믿지 않아 얼마나 많이 정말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까? 이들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님에게 정말 축복받을 삶을 전부 다 받았다고 생각한 이들은 스스로 믿음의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 스스로 악을 행하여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사실 이들이 약속의 땅에는 들어왔지만 이들 스스로 구원의 질을 떨어뜨리는 행동 때문에 이들은 계속해서 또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번엔 정말 강력한 적인 블레셋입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하나의 사사를 내려주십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삼손입니다. 이 삼손은 여러분들 그 메이커를 봐도 아시겠죠? 샘소나이트에서도 이 샘소라는 게 바로 삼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단 지파의 가족 중에는 마노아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임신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가장 은혜가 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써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나와 가장 비슷한 모습으로, 똑같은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자마자 무슨 서울대, 하버대 학위를 따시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또한 화려한 외모로 나를 주눅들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친밀한 관계가 유지가 되는지 아주 잘 아시던 분입니다. 네가 부족하냐? 나 또한 부족한 모습으로 너희 앞에 나타나마. 왜냐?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와 교제하고 싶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나타나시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 부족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나를 써두시고 나와 교제를 하실 때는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반드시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잘 드리는 자보다 순종하는 자를 원하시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를 원하신다. 이 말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건 어디에서나 그렇습니다. 매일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신뢰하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통과할 만한, 말을 들을 만한 시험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스스로 어겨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제사를 잘 드리는 자, 센스 있게 머리가 좋고 아부를 잘하는 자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뜻에 합한 자를 원하시는 겁니다. 단지 이것만을 원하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야기한 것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목록 한 1000가지 만들어 놓고 이거 딱 지켜야 된다고 엄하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모든 게 다 자유로웠습니다. 단 하나 지켜야 할 것은 동산 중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이걸 못 지킬까? 설마 이것을 못할까? 그런데 진짜 사람이 가장 기초적인 이것을 지키지 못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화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에서 한 사냥꾼이 있었습니다. 이 사냥꾼은 늘 숲에 있는 동물들을 사냥하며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냥꾼이 토끼를 사냥하기 위해 활을 쏘려는 순간 그의 앞에 여신이 나타납니다. 이 숲의 여신은 이 사냥꾼에게 말합니다. 왜 동물들을 죽이는 잔인한 일을 하는가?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사냥꾼은 이 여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도 이러고 싶지 않다. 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는 정말 어쩔 수 없었다. 사냥을 하기 위해서 해야만 자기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자 이 여신이 사냥꾼에게 말합니다. 좋다. 너희 집에 있는 그릇에 매일 기름을 채우겠다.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해라. 만약 또다시 사냥을 하면 그때에는 벌을 내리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 사냥꾼은 매일 그릇에 차는 이 기름을 팔아 생계를 유지합니다. 이제 이 숲의 여신이 자기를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데 아무런 불편도 이제 없는 겁니다. 우리가 꿈꾸던 그런 이상형이 아니겠습니까? 일을 안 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하지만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매일 생활이 반복이 되니까 끊임없는 지루함이 몰려오고 만 것입니다. 이 사냥꾼이 사냥 본능이 다시 깨어나는 겁니다. 너무 사냥을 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을 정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냥을 나섰습니다. 숲의 동물들을 향해 활을 쏴서 죽이는 그 쾌감이 온몸에 전율로 흐르면서 사냥꾼은 계속해서 이 동물을 잡았습니다. 그러자 어느 순간 숲의 여왕이 나타납니다. 사냥꾼을 노려본 이 여신은 순식간에 땅을 갈라지게 하여 이 사냥꾼을 죽이게 됩니다. 이게 제가 초등학교 때 본 동화책의 내용인데 우리 인간이 가장 기본적인 것을 지키지 못한다는 그 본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이 다 그렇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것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으로서 나오는 문제점, 약자를 괴롭히지 말라고 하는데 그러한 자는 끝없이 나오고 법을 어기는 자가 끝없이 나옵니다. 단지 그것만 지키면 되는 것인데 그것을 지키지 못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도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자로 타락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여기에서 마노아 부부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삼손을 잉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마노아 부부는 어떠한 자입니까? 우리들과 같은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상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평소에 바라지 않는 그런 자들. 이 마노아 부부는 단지파입니다. 이 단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지금 블레셋과 싸움에서 밀려나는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파는 실제로 하나님이 주신 이 블레셋에 있는 땅에서 쫓겨나서 나중에 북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블레셋에게 핍박을 받는 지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장 이렇게 핍박을 받는 약자인 이 단지파에게 지금 블레셋을 이길 용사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노아의 아내는 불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이를 잉태하게 한 것입니다.
이 삼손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야기와 정말 비슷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 하지만 이 구원자는 단 세 가지를 지켜야 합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나실인으로서 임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 지키면 이 삼손은 사사로서 커다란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못 지킬 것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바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고 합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왜 술을 먹으면 안 되냐고. 제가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러한 분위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첫 직장에 다녔을 때 그때에는 아직 민주적인 직장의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 안 좋은 장면들도 많았습니다. 제가 다닌 직장에는 남자 직원이 많고 여자 직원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회식을 하면 뭘 가장 많이 하겠습니까? 술 취해서 추태를 부리는 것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술을 먹었겠다는 아주 그럴듯한 핑계로 별 모습이 다 나옵니다. 정말 최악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남자 직원이 여자 직원에게 뽀뽀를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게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들이 늘 하는 패턴입니다. 술 기운을 빌어서 욕을 하고 소란을 피우고 다음 날엔 그냥 생각 안 난다, 미안하다고 말하면 다 용서를 받으니까 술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핑계대면서 별일을 다 벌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징계를 받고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술을 정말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말은 늘 그렇습니다. 술을 마셔도 괜찮다고. 그런데 어디 그러한 분위기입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그렇습니까? 술 마시고 하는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얼마나 정말 버틸 것 같습니까? 노량진 고시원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해야 될 학생들이 밤새 술을 마셔서 술에 취해서 나오는 장면이 한두 번이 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술에 취해서 지나가는 차를 때리고 부수고 하는 일을 제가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마치 이것은 빌딩 꼭대기에서 축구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축구를 하다가 떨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위험 말입니다. 누구는 그렇습니다. 나는 괜찮다. 나는 그런 유혹 다 견딜 수 있다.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그러한 유혹에서 벗어난 인물이 과연 몇이나 됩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나실인인 삼손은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율입니다. 부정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니, 질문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겠습니까? 먹기에 혐오스러운 것들이 이것들에 포함이 됩니다. 지네나 그 밖의 곤충들, 이걸 하나님이 왜 먹지 말라고 했겠습니까? 이것을 먹으면 그 당시 필연적으로 기생충에 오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혐오스러운 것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습니까? 예전에는 돼지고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부정한 것 중에 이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고 하셨겠습니까? 옛날에는 이 돼지고기는 정말 아주 불에 바싹 익혀 먹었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불을 낼 수 없는 상황이 많았던 이 고대 사람들, 돼지가 잡식을 하는데 옛날에는 이 잡식을 했기 때문에 이 돼지에도 기생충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아주 바짝 익히지 않으면 이 기생충 때문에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왜 돼지고기를 먹겠습니까? 이 돼지들이 잡식을 하지 않고 사료만을 먹기 때문에 기생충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전엔 돼지가 잡식을 했기 때문에 이 기생충에 감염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꼭 불에 바싹 익혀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먹지 말아야 할 것 중에서 이 죽은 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죽은 시체는 부패가 되는데 먹으면 병이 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 머리에 나실인은 머리에 삭도, 머리에 칼을 대면 안 됐습니다. 머리를 함부로 잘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독주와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두 번째, 부정한 것을 먹지 말으며, 세 번째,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다. 여러분들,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의 사사로서 강한 힘을 바탕으로 정말 축복을 받으면서 태어났다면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지킬 수 있겠습니까? 말은 참 쉽습니다. 전교 1등 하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잔다, 공부한다, 이거면 끝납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 하지만 누구나 이렇게 전교 1등을 하기가 쉽습니까? 하지만 이런 것은 정말 단순하게 전교 1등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왜 그러지 못합니까? 우리의 삶에 유혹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를 요구하시는 것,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전부 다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술에 취하지 말라도 하나님의 신앙과 연결이 되어 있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는 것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별된 것을 먹으면서 병들지 말고 잘 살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세 번째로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된다. 이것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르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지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만 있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왜 그것을 지키기 어려웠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삼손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켜야 할 세 가지를 명받았을 때 이것을 지키지 못할지 할지는 삼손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성령의 힘에 의지해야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여러분들 많은 유혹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내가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들 이 축복의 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그 축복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데 성령님이 나를 지배해달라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생활할 수 있는 내가 되어야 한다고 다 같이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